2차 부등식 뭐랑 같은 문제라고? 2차 부등식은
아, 축방.
2차 부등식.
2차 부등식은 2차 함수.
2차 함수.
네.
는 축방.
축방을 구합니다. 축방.
축의 방정식이요.
네.
축방 어떻게 구해? X는 마이너스 2
2a분의 2
더하기 1 로그 2 2 로그 2의 a입니다, 선생님.
a분의 2 약분되지?
네.
그럼 x 찾았네?
네.
근데 이거 부호를 잘못 봤구나.
아하. 그렇죠.
마이너스의 로그 2의 a지.
네.
집어넣으면 제곱하니까 로그 2a의 제곱이지.
마이너스 네.
이게 마이너스잖아, 마이너스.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로그 2a의 제곱 더하기 4 로그 2의 a 빼기 3이 그대로 갖고 와서 0보다 커요.
로그 네.
그럼 얘 마이너스 되지?
네.
마이너스 되면 부호 싹 다 바꾸고 돌리라고 했어.
네.
그럼 로그 2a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 4 로그 2의 a지.
마이너스 4. 플러스 3.
플러스 3이 0보다
큽니다.
작아요.
작습니다.
작아요.
작다, 작다.
그럼 3, 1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오니까 사이에 넣어요.
되죠.
로그 2의 a는 어디 사이?
3과
2와
1하고 3 사이지.
1과 3. 네.
자, 이거 로그로 바꾸면 로그 2의 2고 얘 로그 2의 8이니까
로그 2의 로그 2의
그래서 a는 2와 8 사이.
2와 8 사이입니다.
그래서 a가 2와 8 사이가 나오죠.
아니, 그랬을까? 네.